안녕하세요, 김태욱TV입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 뭐 하냐, 민물고기 수조 몇 탄이야? 일단 4탄입니다. 4탄. 4탄 맞냐? 일단 4탄. 4탄이에요, 4탄. 자, 오늘은 그냥 얘들이랑 한번 놀아볼 겁니다. 정확히 모르지만 일단 4탄으로 알고 있어요. 5탄일 수도 있고, 일단 한번 볼게요, 한번. 자, 지금 옛날에는 물고기가 많이 없었어요. 그냥 여름에 그냥 납줄게 한 10여 마리랑 그냥 뭐 피레미 있었는데 지금은 변화가 완전 틀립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샤라라 샤랄랄라 샤라라 샤랄랄라 랄랄라 랄라라라라 샤라라라랄랄라. 자, 엄청 아름답고 그래서 어제 사진도 찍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동사리도 잡았는데 동사리 어디 있는지는 뭐야 나도 모르겠어요. 찾아보세요, 한번. 보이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일단 어제 잡았거든요, 동자기. 내가 한번 찾아봐요. 잠깐만 있어봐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아까 여기 어디가 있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동자개, 동사리. 그리고 뭐 퉁가리 한 마리 있었는데 퉁가리가 안 보이네요. 퉁가리 있습니다. 퉁가리가 있었어요, 원래. 지금 바닥권에는 거의 동자 뭐지? 동자 뭐야? 이름 모르겠지만 일단 이상한 녀석 있었어요. 진짜 예쁘죠? 얘 얼룩동사리인데, 그냥 그런 저대입니다. 자, 우리 식구들 잘 있고요. 그리고 다슬기도 있었어요. 다슬기. 한번 먹이 줘볼게요. 거의 한 80여 마리 정도 되는데, 자, 보세요. 하루에 3번은 줍니다. 잘 먹죠? 아, 벌써 다 먹었어. 자, 오늘은 영상 분량이 얼마 안 남아서 일단 재밌었다면 뭐다? 뭐라고요? 아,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안녕, 유바.